너무 일찍 오니까 배가 출출해요. 지금 때가 밥 먹을 때가 됐어요.
네, 그래요? 네, 그러면 바다에 가서, 어, 아니요, 게를 빨리 잡아갖고 와서 그놈으로 요리해서 밥 먹게요.
예. 예, 바다가 밥이 있어요?
배가 고파도 조금 참고.
<laughs> 바다가 잡아서 해야 돼?
네.
아니 옛날에 어저께 사람들이 저 소고기집 가서 하도 안 나오는데 소 잡아갖고 온다고 들어. 똑같은 얘기네.
아, 게를 가서 잡으면 좋아요.
들어가기 전에 잡아야 되는데 쏙 들어가면 이제 파야 돼?
네. 네. 그래야 파야죠. 여기까지 파면 나와요.
파, 그럼 또 물려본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물릴 리는 없어요.
그래요?
게한테는 물려도 괜찮아요.
아, 그래요? 안 잘려 손가락?
네. 네, 네, 네.
네, 알겠습니다. 벌이가 있죠? 게, 게가?
네, 뿌리가 있죠, 네.
네, 그럼 한번 가보시죠.
네.
아버님도 같이 가세요? 네. 네.
싱싱한 점심 찬거리를 찾아 집 앞 바다 텃밭으로 향해 봅니다.
어머니, 여기서 잡아요?
네. 네, 여기서 잡아요.
게를 여기서 잡아?
네.
기어 다니잖아요.
저, 저, 저 다니잖아요. 저 동작이 빨라야 돼요. 감독님은 근데 내가 볼 때 동작이 너무 느릴 것 같아요.
아니, 이것을 동작이 문제가 아니라 잡아보지를 않아갖고.
네. 아니, 안 잡아봤어도 막 주워 담으면 돼요. 뻗어 나온 것인게.
아, 무조건.
네. 감독님이 원체 건강하신 게
<laughs>
그 바다에 가서 마음대로 활동을 못 하실 것 같아요. 네.
그것이 내가 제일 걱정입니다.
그래요?
아니, 어머니는 능수능란할 것 같은데.
네, 이쪽으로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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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리 가시오.
바로 여기 어, 좋은 개네, 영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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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 이, 이리 오셔요. 요, 요, 요 높은 등으로 들어가셔요. 옷 망쳐도 된게 이리 들어오셔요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 들어오셔요. 여, 여기도 돼야 돼, 여기.
아, 이렇게. 우메, 와, 쑥 들어가. 안 빠져, 안 빠져.
아, 몸무게가 나가신 게 이제 감독님은 집이 빠진 것 같아요.
아, 안 되겠네, 안 되겠네. <laughs> 아, 이렇게 많이 들어가 버려? 이거 어떻게 나가지? 아.
오면 이제 큰일 났네.
큰일 났다.
큰일 났어, 이제.
<laughs>
오면 이제 둘이 다 밖에 생겼어, 이제 바다에서.
뭐야, 뭔 일이네, 이거. 몸에. 아이고.
장화 벗어보세요.
으, 장아.
장화 벗어보시오, 벗어버려, 벗어버려.
장아가 백 개 잡으라.
예, 벗겨, 벗어놔보세요.
오메.
장화 벗어놔보세요.
오메. <laughs> 이거. 이야. 아니, 뻘이.
좀, 안 빠진 고서워서 빠져 들어가야 되는데,
우. 응.
더 몸무게가 나간 게 더 빠진 것 같소, 감독님은. 무거워서.
우리 김 선수 체면이 말이 아닌데요.
여기서 떠들쳐서 진짜.
그래도 이대로 포기할 순 없겠죠? 다시 한번 갯벌 마운드에 등판해 봅니다. 어깨 좀 펴요.
감독님, 여기 잡아, 이거 들고.
예, 예.
예.
왜, 또 들어가, 또 들어가. 나만 쑥 들어가는 것 같아. 어떻게.
감독님 암만 해도 쑥 들어가지, 몸무게가 많이 나간 게. 자, 여기 있어요.
그런 게 말이야. 예. 뭐, 이렇게 들어가는 거 봐. 뭐, 나만 들어가는 거 같아요, 이렇게.
오메, 오메.
올려놔.
요리 오시라.
오메.
아이고, 미. 어메, 어메, 다 찍었다? 응. 게가 내 눈에는 하나도 안 배야. 이 뻘밭에 올 때 난 사실 얘기는 했었어요.
네. 네.
내 눈에는 안 보일 것이다.
네.
예.
보였죠, 이제?
예. 한 삼십 마리 넘을 것 같은데?
네.
어머니 이놈 갖고 이제 오늘 점심을 해주신다?
네.
여기서?
네. 감독님 물라고 여보셔요. 앙하여요, 앙해.
어메, 이놈 큰 놈이네.
응, 앙해.
어. 여러분 잘못하면 아프겠네. 여기 달라든 게 사람 물으려고 달라든 거 봐요. 응. 아니, 여가 고동이, 오메, 이렇게 해봐. 이렇게 잡다. 예, 예, 예. 네. 피나는 거 봐요.
피났네? 감독님, 오마.
어, 괜찮아요.
그, 뭐서 그래서, 저기서 그랬어?
아니, 여기 거시기.
돌에서, 오마.
음.
아우메. 딱 이렇게 눌러보면 괜찮아요, 마나.
네, 괜찮아요.
여기다가 피난 데는 담배를 여기다 붙여보면 안 난대. <laughs> 피가 안 나, 담배.
담배를 안 핀 게.
이제 그거 손대지 마세요. 피난 게 이제 손대지 마라.
아니,
결국 순자 씨 몫이 돼버린 갯일.
아니, 아버님은 오늘 처음 나오신 거요? 네. 생애 무엇을 저 안 하셔봤구만. 나보다도 더 못한 것 같은데? 응? 잘 옛날에 저, 저 직장생활 하시면서 생전 여근 안 하시구만.
안 했죠.
아, 안 하고 직장생활만 하셨어요. 어머니가 다 집안 살림을 다 완전히 도맡아서 하셨구만. 그렇죠.
입만 산 두 남자를 대신해 일당백 일꾼이 된 순자 씨. 벌을 훑는 곳마다 백발백중, 순식간에 손안이 방게로 넘쳐납니다.
어때, 이것이 막 운다요.
두 남자는 밥값도 못했네요.
어머니 많이 잡으셨어요?
네.
아, 진짜 미안하구만 저.
괜찮아요. 예. 많이 잡았어요.
오메, 많이 잡았네.
예.
많이 잡았어, 많이 잡았어. 예. 이거, 이거 움직인 것 봐. 와, 이놈 가지면은 한 끼는 충분하겠네.
가서 지, 무치게, 바로 무치어서.
이걸로 무엇을 해주실 거예요? 아, 생으로 그냥 묻혀버려요?
네, 네, 예, 생, 네.
씻어갖고? 예.
와삭아삭해서 생으로 막 무쳐서 먹어야 맛있어요.
그래요. 어, 그러니까.
마음이 다급해집니다. 과연 어떤 별미가 탄생할까요?